이 시간은 부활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부활은 다시 산다는 뜻인데, 어, 기독교는 사랑의 종교라고도 하고 부활의 종교라고도 흔히 말합니다. 어, 그만치 다시 살아나는 데 대한 관심이 높습니다. 문자 그대로 해석을 하면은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육 절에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로 친히 하늘로 솟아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어, 주님 오실 적에 이렇게 죽은 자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어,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난다. 또 이미 이천 년 전에 있었던 어, 말씀인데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이 절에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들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예수의 부활 후에 저희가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니라. 어, 무덤이 갈라지고 많은 어, 성도들이 일어나서 어, 거룩한 성에 들어가서 많은 사람에게 보였다. 이것도 문자 그대로 되었다면은 아주 어, 놀라운 문제가 우리가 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 다음에 얘기하도록 하고, 어쨌든 이렇게 무덤이 갈라지고 다시 살아나는 것, 아, 이런 것을 부활로 알고 있고, 기독교 신앙의 아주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사도신경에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어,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주님이 오시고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어, 몸이 다시 살아나고 영원히 살게 된다. 어, 성경 말씀이기 때문에 어, 참 믿어야 되겠는데 이게 쉽게 믿어지지 아니하고 오늘날 수많은 어, 과학적인 사고를 가진 사람들에게는 이런 어, 것이 신앙의 확신을 갖지 못하게 하는 그런 어, 분인 것도 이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어, 이런 점에서도 성경의 다시 살고 죽는다는 의미가 무엇인지 그걸 제대로 알아야 부활이 무엇인지를 바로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이 시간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성서에서 생사에 대한 개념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죽고 사는 문제와 다릅니다. 예수님의 제자 한 사람이 자기 아버지가 돌아가서 집에 가서 장례를 치르고 오겠다고 하니까 죽은 자들로 자기의 죽은 자를 장사하게 하고 너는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 그랬습니다. 참으로 예수님은 이상한 말씀을 하십니다. 죽은 자들로 죽은 자를 장사 지내게 하라. 아, 이게 우리가 생리적인 기능이 상실되어서 어, 뭐 죽은 거, 숨을 멈춘 거, 이거는 쉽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비해서 산자는 생리적인 기능을 유지하고 있으면은 먹고 마시고 숨쉬고 그러면 사는 거죠. 그런데 에, 활동하는 사람, 장사를 지내, 지낸 사람, 죽은 자로 하여금 죽은 자를 장사 지내게 하라. 이 장사 지내는 사람들을 죽은 자라 했다. 이건 왜 그러냐? 활동하는 사람을 죽은 자라는 것은 사탄의 주관권 내에서 죄 지으면서 사는 사람은 살아있으나 죽은 자다 말이죠. 여기에 비해서 산 자는 하나님의 주관을 받고 선하게 참되게 사는 자는 산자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삼 장 일 절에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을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그랬습니다. 어, 뭐 신앙을 하고 있지만은 네가 살아, 겉으로는 살아 있는 것 같지만은 하나님의 눈으로 볼 적에는 죽은 자다 말이에요. 그래서 어, 육신이 살고 죽는 것이 성경에서 죽고 사는 것이 아니라 사탄의 주관을 받고 악을 행하면은 살아있어도 죽은 자다. 이걸 우리가 어, 생사 개념에 대해서 확실히 알아야 됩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으리라. 죽어도 산다. 이건 하나님의 주관권 내에 있으면은 육신이 순교를 당하더라도 그건 산 것이고, 이건 육신이 죽고 사는 게 문제 아니라 영원히 사는 것이다. 그래서 바로 사탄 주관권 내에서 악을 행하면서 살면은 죽은 자고, 하나님의 주관권 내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선하게 살면은 육신이 설사 죽더라도 영원히 사는 거다. 이렇게 성서에서 말한 살고 죽는다는 개념을 이 두 가지가 있는데, 이 육신이 죽고 사는 이 죽음에 대한 개념보다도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하나님의 주관 가운데 사는 것이 영원한 삶이라는 것, 이걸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타락으로 인한 죽음, 인간이 타락해서 죽게 되었다 이렇게 믿는데, 이 죽음은 두 가지 죽음 가운데 어떤 것이냐? 타락으로 인한 죽음은 육신의 죽음이 아닙니다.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에 아담 해와에게 하나님이 선악과를 따먹지 마라, 따먹는 날에는 정령코 죽으리라 했죠. 선악과를 따먹고 그날 무슨 약을 먹고 즉사를 하듯이 이렇게 선악과 따먹는 날 죽은 것이 아닙니다. 그 후에 아들, 딸 낳고 오랫동안 더 지상에 살았습니다. 그런 선악과를 따먹고 죽었다는, 그날 죽었는데 그건 뭐냐? 사탄의 주관권 내에 떨어진 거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사탄의 꼬임에 빠져서 사탄의 주관을 받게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죽음이기 때문에 그날 죽은 겁니다. 그래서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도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했습니다. 죄를 지으면은 바로 사망이에요. 선악과를 따먹는 날은 너희는 정령코 죽으리라. 이 죄 지은 것은 바로 사망입니다. 언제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주관을 벗어나고 악을 행하면은 죽음이라는 것을 이해를 해야 되겠습니다. 요한 일서 삼 장 십사 절에도 우리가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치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거하느니라.
사랑치 않으면 죽는 거고, 반대로 사랑을 실천하면은, 사랑하면은 사는 거다 말이죠. 이래서 인간이 타락으로 말미암아서 죽었다는 그 죽음은 육신의 생명이 끊어지는 그런 죽음이 아니고 사탄의 주관권 내에 떨어져서 사망 권세의 주관을 받으면서 사는 것, 그것이 바로 죽음이다. 죄와 더불어 사는 것이 죽음이다. 이런 죽음이었던 것을 우리가 이해를 하면은 이제 부활의 참 뜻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부활의 의미는 무엇이냐? 인간 타락으로 사탄 주관권 내에 떨어진 입장에서 복귀 섭리에 의해 하나님의 직접 주관권 내로 복귀되어 가는 과정적인 현상을 부활이라고 합니다. 어제의 나보다 오늘 내가 좀 더 깨닫고 하나님의 주관권 내로 되찾아 나가면은 그게 바로 부활입니다. 사, 어, 사탄의 주관권 내에서 하나님의 주관권 내로 복귀되어 가는 과정적인 현상을 부활이라고 이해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죽지 않고 영생을 얻었단 말이죠. 그게 이제 영원히 살게 되니까 이제 부활되는 거죠. 그리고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이 절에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아담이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고 뜻을 저버리고 사탄의 말을 따라가서 사탄의 주관을 받음으로 말미암아서 그날 죽게 되었고, 그 후손들도 모두가 사탄의 주관을 받게 되므로 모두 죽게 된 겁니다. 그래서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이제 하나님이 보내신 그리스도를 따르고 그리스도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뜻을 받아들이고 따름으로 말미암아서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이제 다시 살아나는 거다 말이에요. 이게 바로 부활이라는 말씀입니다.
부활은 인간에게 어떤 변화를 일으키는가? 일으키지 않습니다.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에 선악과를 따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했는데 선악과를 따먹고 타락한 아담 해와는 죽은 것이 분명합니다. 그날 선악과를 따먹는 날 죽었습니다. 그러나 외형적으로는 아무런 변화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죽지 않고 그 후에 아들, 딸도 낳고 오랫동안 지상에 더 살다가 죽었습니다. 선악과를 따먹은 그날 죽었는데 뭐 얼굴의 표정이라든가 죄를 짓고 부끄러워서 무화과나무 잎을 따서 치마를 만들어서 아랫도리를 가리고 나무 뒤에 숨, 숨었다든가 아다, 아담아 이렇게 하나님이 부르실 적에 뭐 얼굴이 창백해졌겠죠. 그런 어떤 표정은 달랐지만은 그러나 근본적으로 뭐 도저히 다른 사람으로 이렇게 변해버린 것은 아니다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타락한 인간이 부활되는 데 있어서도 부활된다고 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주관을 받는다고 해서 뭐 육신의 큰 변화가 온다 그렇게 생각을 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은혜를 받아서 같은 인물로서는 아주 얼굴이 평온해진다든가 참 신앙하기 전에는 여러 가지 고민도 많고 걱정도 많고 참 얼굴빛이 너무 안 좋았는데 은혜를 받고 너무나 참 평온한 모습으로 새로운 모습으로 얼굴이 빛난다든가 이런 것은 우리가 있을 수 있지만 그러나 선악과 따먹고 후에 달라진 것처럼 우리가 사탄 주왕권에서 죄와 더불어 살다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은사를 받고 사랑을 받는다고 해서 크게 뭐 달라진다 이렇게 생각할 수는 없습니다. 육신의 변화는 없는 것을 우리가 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적에 일생 동안 죄를 지었던 좌우편의 강도들과 함께 좀 옷을 벗기고 이렇게 십자가에 달아서 창으로 찔러 죽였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하나님의 독생자로 하나님의 주관받는 사랑의 실체로, 진리의 실체로, 보통 땅의 사람하고는 전혀 다른 그런 분으로 오셨고, 좌우편에 있던 강도는 아주 죄인 중에 죄인들이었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외적으로는 뭐 별반 다르지 않았던 거죠. 만약에 전혀 달랐더라면은 로마 병정들이 어떻게 예수님을 죽일 수가 있었겠습니까? 이렇게 죄의 주관을 벗어난다고 해서 외형적으로 뭐 달라지는 큰 변화는 없다는 것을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됩니다. 예, 그런 입장에서 우리가 부활된다고 하는 것은 의미적으로, 내용적으로, 가치적으로, 어떤 표정으로 그렇게 달라진다고 봐야 되지, 없던 뭐 인체 기구가 또 하나 뭐 더 생긴다든가 뭐 특별히 뭐 달라지는 그런 변화는 없다는 것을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됩니다. 성경에 부활에 대한 좋은 예가 하나 있습니다. 부활의 이야기인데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사 절에 돌아온 탕자 비유 말씀이 있습니다. 한 집에 아들이 자기 아버지에게 분깃을 자기 몫은 모두 달라 해서 아버지로부터 분깃, 자기 분깃을 타서 멀리 타향에 나갔습니다. 나가서 허랑방탕하며 세월을 보내다가 다 써버리고 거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갈 데 올 데 없어서 어떤 집에서 이제 종살이를 하는데 돼지를 치는 일을 했습니다. 그런데 얼마나 배가 고프든지 돼지들이 먹는 쥐엄나무 열매를 먹으면서 그걸로서 배를 채우려 해도 그것도 실컷 먹을 수가 없었다고 했습니다. 그러다가 한날은 예, 내 아버지 집에는 그래도 먹을 것이 많으니 내가 아버지 앞에 죄를 지어서 도저히 돌아갈 염치가 없지만은 이제 아버지 앞에 돌아가야 되겠다. 이렇게 용기를 내서 한날 돌아옵니다. 돌아온다는 소식을 듣고 아버지는 저 멀리 아직 상거가 먼데도 아들이 온다는 소식을 듣고 어, 참 그야말로 어, 뛰어나가서 아들을 안고 너무너무 기뻐서 뭐 예, 성경 그런, 그런 표현은 없지만은 그럼 집 나갔던 자식이 돌아왔으면 부모의 심정이라는 것은 버선발로 맨발로 뛰어나가서 안기만 했겠습니까? 너무너무 기뻐서 아마 통곡을 했을 겁니다. 그러면서 이 아들을 이제 데리고 집에 와서 종들을 시켜서 내 죽었던 아들이 이제 살아나서니 잃었던 아들을 찾아서니 이제 정 너무도 기쁘다. 그러면서 비단옷을 입히고 가죽신을 신기고 반지를 끼우면서 저 살찐 송아지를 잡아라, 잔치하자. 너무도 기쁜 날이다. 죽었던 내 아들이 살아난 날이다. 예, 부활된 날이다. 잃었던 아들을 찾은 날이다. 이것이 아버지 품을 떠났다가 아버지 품에 되돌아오는 것, 잃었던 아들을 다시 찾은 것, 죽었던 아들이 다시 살아난 것과 같은 이것이 바로 부활이에요. 그래서 부활은 다시 육신이 살아나는 것이 부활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관권 내에 되돌아오는 것, 이것이 부활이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를 하면서 그럼 육신이 다시 살아난다라든가 이런 부활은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건 다음 시간에 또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